아, 오케이. 인정할게, 인정해. 우리가 뭔데? 내려놓으라고. 아, 내려놓으라고. 잠시만. 내려놓으라고. 야, 먹지 마. 야, 먹지 말라고. 먹지 마. 야, 먹지 마.
자네 구찌 쟁반짜장.
아니, 그건 이미 다 했잖아. 야야야야. 야, 야, 아니지. 제끼 할게.
네, 여러분들 환호와 함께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정할 시간 오 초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황윤영 있는 조, 조 이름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쟁반짜장.
어, 쟁반짜장조입니다. 자, 두 번째 김옥주가 있는 조는?
하나, 둘, 셋. 태워 꺼줘.
자, 첫 번째 게임은 그 유명한 네 글자 게임. 쓰리, 투, 원, 고! Fine.
Thank you.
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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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왜, 뭐해, 뭐해.
뭐라 했어?
Fine, thank you.
어, 근데 있잖아. I fine thank you. I fine thank you 몰라? I fine thank you 몰라?
쓰리, 투, 원, 고!
아, 요건 아니야.
게르.
삼, 이.
만족.
이게 뭐야?
게르 만족. 게르 만족.
개를 만족. 개를 만족.
게르 만족.
이거 돌대가리들. 야, 너희들은 그냥 진 거야.
갑니다. 제기, 술래,
자기.
잡기.
안전,
운전.
퀵서, 바른,
비스. 아, 너무 쉽다.
자세.
어, 맞아.
바른 자세. 바로 되지.
아니,
아, 칠판 이상하네.
바로 자세 되지. 바로 되잖아.
프로,
무겜.
투, 원,
떨려.
가자.
고객, 샌드.
만족.
끝! 땡땡.
샌드위치. 나 샌드 아트, 나 샌드 아트. 너 샌드 아트 했잖아 이 새끼야.
네.
자, 쓰리, 투, 원. 주의,
만족.
홈클, 직사,
멘징.
광선.
오.
분리,
안전.
분리 수거. 수거.
벼루,
시장.
해바,
라기.
총각,
김치.
제품.
불만족?
준비 시작. 일기
쓰기. 이.
무념
일. 이거야 이거야. 아 떨려.
자, 준비
재밌다. 그러니까. 너무 떨려.
시작. 공지 이용
사항.
중지.
카카 대표
오토.
상표. 대표 상표.
어, 맞지 맞지 맞지.
말 안 된다. 에이, 솔직히 단어가 아니야.
아, 오케이. 인정할게, 인정할게.
되지 되지. 대표 대표 상표.
대표
신혼 여행 칠순 참치 영어 학습
공중
화장실?
아,
있어.
교회 공공 장소 금연 장소.
애매
하다.
아, 애매하다.
애매하다.
애매. 단어로 애매가 뭐 있지?
애매모 애매모.
에메랄드.
에메랄드.
야, 우리 조 이름 바꿔. 태호 꺼져 말고.
와, 준비 시작. 종이
하나 둘 셋.
아니 뭐? 아니 뭐야? 저기요, 매트 겹치잖아요. 매트 겹치잖아요. 아니 매트 겹, 아니 매트 겹치잖아요.
호랑
일.
이털.
뭉개 현장 담임
일. 일. 학습. 오. 일. 선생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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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갑니다. 준비. 해리 네덜
일.
란드.
오버
일. 랜드. 이.
오버랜드.
오버랜드. 아니 오버랜드 오버워치잖아.
맞아, 니 오버랜드
오버랜드 왜 하는 거야? 우리
집장. 우리가 뭔데?
스타
일.
크래프트.
산 요구
타워. 사항.
대리 불가
만족. 리스.
그게 뭐야?
곽폭 롯데
끈탕.
월드.
일취 일취
월장.
나는 마찬이 아니야. 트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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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갑니다. 하나, 둘, 셋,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
우와!
아!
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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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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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
이천이 이천이.
아! 동거! 방탄소년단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와, 됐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어? 야, 이거 너무 쉽다 이거.
이거 진짜 유명한 노래야.
아, 아, 동거 지오디. 촛불. 촛불. 아니야. 촛불 하나.
정답.
아, 아,
동거 먼저 했어.
동거. 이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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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빠 하지 마.
다. 예.
아, Baby Baby Just Before.
와, 됐다.
야, 이거 십 초 땡! 야, 야, 잠시만.
다 내려놔, 다 내려놔, 다 내려놔.
야, 아니,
다 내려놔, 아니 다 내려놔.
준비 시작.
아니 아직이라고, 아직이라고.
야, 내려놔, 내려놔.
내려놓으라고요. 아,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시라고.
준비.
아, 내려놓으라고. 아, 내려놓으라고. 잠시만. 내려놓으라고.
준비 시작. 일, 이, 삼, 오, 육, 칠, 팔, 구, 십.
아, 왜 이렇게 빨라?
야, 우리 한 번 먹는 타임.
아니, 아니.
아니.
그걸 일단 술 먹고 해. 아니, 술 먹고 먹어.
한 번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우리 술 먹게, 먹게, 먹게.
아니, 일단 먹고 먹어. 그래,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그냥 이거 뼈, 뼈, 뼈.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야, 먹지 마! 야, 먹지 말라고! 먹지 마! 야, 먹지 마! 먹지 마!
야, 국물이 하나도 안 먹어.
자, 여러분. 제가 출제하는 문제를 오 초 안에 답하면 성공입니다. 오 초 안에 다리가 네 개인 한 글자 동물 다섯 개를 말하시오.
양.
어?
알려줬다.
쟁반짜장. 개, 소, 양, 말, 배.
일, 이, 삼, 사.
배? 배는 뭐야?
시작.
야, 닭이 어떻게 네 개야?
닭, 닭, 닭 아니야, 닭 아니야, 닭 아니야.
닭은 발이 두 개죠.
더 꺼져. 계속 계속해 그렇게. 배. 아 배래.
땡!
동. 발. 아 발이.
땡!
쟁반짜장, 쟁반짜장. 쥐, 개, 소, 양, 말.
믿는다.
오 초 안에 명품 브랜드 다섯 개를 말하시오.
동역, 동역 꺼져, 동역 꺼져, 동역 꺼져, 동역 꺼져.
아, 쟁자 아닙니다.
동역 꺼져.
쟁반짜장입니다.
동역 꺼져.
네, 시작.
루이비통, 샤넬, 발렌시아가, 어, 씨, 뭐냐?
네, 맞아, 루이비통, 샤넬, 구찌, 발렌시아가.
시작.
동역 꺼져.
시작.
발렌시아가, 구찌, 샤넬, 프라다.
네, 시작.
아,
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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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땡! 시작.
샤넬, 구찌, 쟁반짜장.
진정하시고 진정하시고 진정하시고. 시작.
샤넬, 구찌, 발렌시아가, 루, 루이비통.
야, 끝!
꺼져.
시작.
발렌시아가, 샤넬, 프라다, 구찌, 루이비통.
야, 그래!
정수은이 나왔어요. 이 문제에 아주 적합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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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오 초 안에 남자 아이돌 그룹 이름을 다섯 개 말하시오.
야!
아, 이거 개꿀이다. 내 이런
야 그냥 해 계속해 계속.
그 남자 그룹.
아 좋아요.
또 가자!
시작.
틴탑, 비티에스, 인피니트.
비티에스. 야!
비티에스요, 비티에스.
도혁 거다 도혁.
도혁 거죠? 샤이니, 방탄, 샤이니.
맞아, 맞아, 맞아.
시작.
인피니트, 틴탑, 제국의 아이돌, 빅뱅.
땡. 시작.
방탄, 비티에스.
네. 시작.
제아, 방탄, 빅뱅, 인피니트, 제국 아이돌.
와.
제아랑 제국의 애들 같이 한 거 아니야?
야, 비디오 판정해. 야, 비디오 판정해.
제아, 방탄, 빅뱅, 인피니트, 제국 아이돌.
와. 정혁 가자. 정혁 가자. 정혁 가자. 야, 정혁 가자. 정혁 가자.
아니 다시 시작.
정혁 가자.
갑시다. 시작.
쟁반파장.
땡. 땡.
나 승질이야.
아, 나 내 차례야? 동혁 거죠?
아니, 너 했잖아. 너
아니 상관없어.
아, 아, 쟁반짜장. 아니야. 야, 동혁 거죠.
시작.
틴탑, 빅뱅, 제국 아이돌.
자이구라도.
야.
아니, 그거 이미 다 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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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니지.
빅뱅, 제국 아이돌, 비티에스.
제국의 아이돌. 동혁 꺼져.
시작.
제국의 아이돌, 비티에스, 방탄. 씨발 계속 나오네.
시작.
비티에스, 빅뱅, 제국 아이돌, 틴탑, 인피니트.
오케이.
자, 오 초 안에 제목이 네 글자인 영화를 다섯 개 말하시오.
너무 어려운데?
너무 어려운데.
제발 이 문제 할 수 있다.
아.
아 조용히 해.
어벤져스.
오늘 일단 오 초 그냥.
네, 일단은.
조용히 하래요 우리.
새끼. 야, 야, 이거 빨리 흔들어.
도혁 겨울왕국, 설국열차, 히말라야.
오케이.
어벤져스, 아이 히말라야. 히말라야. 설국 왜 초 시작해주세요.
시, 시작.
설국열차, 히말라야, 아이언맨, 어벤져스, 겨울왕국.
야, 동점, 동점.
동점.
뭔데?
오 초 안에 자숙 후 복귀한 연예인 다섯 명을 말하시오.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여기 나 여기. 야 솔직히 야 솔직히 야 머리에 손대 이렇게.
아 그래 그래 그럼 나 나 당연.
준비 시작. 일, 이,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땡.
아 끊어 김동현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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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사자로 끝나는 단어 일곱 개를 말하시오. 시작.
집사.
땡.
우리 아자아자아자.
오케이.
하나 둘 셋.
아자 아자 파이팅.
준비 시작.
검사.
간사사.
시작.
집사.
방사선사.
검사.
아, 너무 쉬워.
음악물리사.
병 변호사.
아, 잠깐 아니 아니. 아 우리도 아직 안 됐어.
내려놔. 아니 내려놔.
십 초 한 다음에 다시 할게.
아까 야 내려놔 빨리 내려놔. 왜 이렇게 꾸준하게 예의가
준비. 아니야 내가 섞을게 내가 섞을게.
아니 아니 네,
여기 재- 재셨어요. 시작.
십, 구, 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야, 야, 됐다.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야, 뭐가 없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와.
야 조졌다.
갑니다. 치킨 브랜드 일곱 개를 말하세요. 시작.
굽네.
비에이치씨.
네네.
땡.
A few moments later.
시작.
노란통닭.
비비큐. 아 옛날 통닭.
호시 두 마리.
내내 치킨.
비에이치씨.
교촌.
하지 마세요. 하지 말라고.
아, 우리 반칙 쓰지 말자. 착하게 살자.
형 옛날 통닭 이렇게 뜨는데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땡!
야, 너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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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옛날 통닭?
아 여기 너무 더러워요.
잠시만요.
입에 너도 뺐다고 나갔어.
유아교육과.
간호학과.
비티에스 정도.
글로벌 관광 경영학과.
오케이.
이번 게임은 네 장기를 보여줘.
따따따따따따.
너의 장기를 보여줘.
눈으로 수렴을 다 모으는 거야.
오.
그게 뭐야?
아 뒤돌아서 하시면 안 돼요.
그래 앞에서 해야 돼.
어?
앞에서 앞에서.
이게 뭐야?
할 수 있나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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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무도 안 돼.
되는 사람 되는 사람 없나요?
야 지우도 했다. 똑같았어.
자, 이제 여기서 공개를 합시다.
아.
아.
아씨, 안 될 것 같은데.
Let's get it.
야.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나오세요.
할 수 있는 사람 없죠? 제가 한번 시도를 해볼까요?
네.
아 좋아요.
찢어지면 어떡해? 진짜 찢어지면 어떡해?
지금 통과야. 아, 너 다리가? 어, 어쩔 수 그런 거 알지.
제발.
파이팅. 아니야, 가능할 것 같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응, 안 돼.
일어나.
네.
혓바닥이 코에 닿습니다.
나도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아, 이거 보여줬어야 되는데.
맞네.
야, 코, 코 파주세요. 코 파주세요. 무슨 맛, 무슨 맛?
와 그게
내가 할까?
네, 오빠예요.
뭔데? 뭐지?
아니, 있는 거 아니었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징징이 걷는 소리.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슈퍼마리오 점프하는 소리.
네.
응.
말고 장우혁.
아니요!
장우혁 춤 장우혁 춤.
아, 오케이. 오, 오, 잘한다, 잘한다.
할 수 있는 사람?
한번 해볼까?
아니, 너가 왜 해? 네 팀인데. 아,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어, 이걸 어떻게 해?
되는 사람 없나요? 권태호 씨 없나요?
안 되는데?
권태호 가자.
들어가 가자.
권태호 씨 한번 동시에 시도해보자 우리.
시도를 한 번도 안 해봤어. 이런 걸 집에서 연습하는 사람이 있구나.
준비, 시작.
어, 윤형이 되는데?
아니야, 이건 아니지.
안 돼, 안 돼.
다시 더
다시 해봐요. 오빠 똑같이 해봐.
야, 너
더 잘하는데?
에이 에이.
야.
귀를 움직일게요.
네.
해보세요.
되는 거 아니야, 애들?
우와.
움직여?
안 움직이는데?
아니, 밑에 움직여.
나 움직여.
움직여.
오! 아, 방어!
아니 잠시만요, 타임. 아니 친구인데 이거 귀 움직이는지도 몰랐어요?
아 맞아.
너 친구끼리 너 친구끼리 너 귀 움직이냐?
절친 아니에요?
이러고
네, 당연하죠. 저 친구끼리 귀 움직이냐 하는데. 준비 시작.
나 근데 욕심이 없어 이제.
이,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나 배불러.
욕심이 없는데 굉장히 잘 먹지. <laughs> 자, 이것으로 태호와 윤영이의 레크레이션이 끝이 났습니다.
아, 끝난 거예요?
자기 장기 존나 자랑하네.
야, 이거 이거 원래 이렇게 안 풀리잖아.
장기 자랑이에요?
안 풀리잖아. 안 풀리잖아. 그래서 이거 풀려.
야, 손가락 너가 손을 뒤집고 해봐.
니네도 해봐. 아니지, 이렇게 놔둬.
나 이거
노래 이렇게 하면 이지연이?
좋아하잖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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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힘을 내 영화 다시
아,